함께하면 더욱 특별해지는 5월. 온가족 행복한 놀이터로 모여라. 온 가족이 함께 웃고 즐길 수 있는 특별한 하루. 5월 10일 토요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4시까지 감사드림교회와 함께하는 온가족 행복한 놀이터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신나는 미로탐험과 시원한 물풍선 던지기, 농구게임과 비눗방울 놀이, 보드게임까지 플레이 부스에서 신나는 놀이를 함께 즐기고 페이스 페인팅과 풍선아트 부스에서 알록달록 예쁜 선물도 받고 행복한 시간을 모두 담아 예쁜 포토존에서 사진도 찰칵! Thank you 그립톡 만들기, 행복편지 책갈피 만들기, 우리 가족 커플 팔찌 만들기를 통해 우리 가족만의 특별한 추억도 만들어 보세요. 맛있는 팝콘과 시원한 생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온가족 행복한 놀이터를 함께 섬기기를 원하신다면 안내위원, 체험부스 도우미, 페이스 페인팅과 풍선아트 재능 섬김, 간식과 물질 섬김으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이웃, 다음 세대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행복을 선물하는 해피 페스티벌 온가족 행복한 놀이터. 감사드림교회와 함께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요.